안녕하세요. 똘이사랑입니다. 오늘 제가요, 택배가 가능한 살롬 농장으로 영상을 찍으러 나왔는데요. 이렇게 창들이 하루가 다르게 너무너무 예쁘게 물들고 있죠. 네, 그러면 지금서부터 어떤 예쁜 창들이 있나 같이 한번 가 보실 텐데요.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고 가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한번 보실게요. 네, 요거는 레마라고 합니다. 레마. 아, 색감이 오묘하죠. 레마 요거 십이만 원 합니다. 십이만 원. 어, 여기 아주 커다란 대품이 있는데요. 원종 콜로라타. 원종 콜로라타 요거는 육만 원 합니다. 육만 원. 원종 콜로라타 육만 원. 아쿠아레드. 요건 아쿠아레드인데요. 요거 이만 오천 원 합니다. 아쿠아레드 이만 오천 원. 아, 너무 예쁘게 물들었죠. 요거 되게 예쁜 애가 있네요. 여기 요거는 아쿠아레드, 요거는 삼만 오천 원입니다. 요거는 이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요렇게 차이가 있네요. 모나리자, 요 모나리자 요거는 오만 원 합니다. 모나리자 오만 원. 아, 아주 손톱끝이 카리스마가 장난 아니네요. 네, 여기는 샬롬 농장인데요. 택배 가능하고요. 너무나 이렇게 원종 처음서부터 이렇게 애기들을 기른 그 키핑장서부터 시작하신 분이라 아주 원종들이 되게 많아요. 요거 아르카나 요것도 오만 원 합니다. 아르카나 오만 원. 요거는 피먹 마리아라고 하는데요. 피먹 마리아 요것도 오만 원 합니다. 피먹 마리아 오만 원. 탑스타, 탑스타 요것도 오만 원 합니다. 아우, 아주 손끝이 너무 이쁘죠. 여기는 아주 창 전문으로 이렇게 하시는 분이라 아주 굉장히 우리가 못 보던 창들도 많고 원종 일 세대 창들이 많아요. 요거는 레드타이거, 레드타이거 마리아 요거 이십오만 원 합니다. 레드타이거 마리아 이십오만 원. 에코 이공일삼 이십오만 원이요. 에코 이공일삼 이십오만 원. 멋지죠? 이거는 환엽스러운, 환엽에다가 아주 이렇게 손, 코끝이 그냥 이렇게 빨갛게 물들고 있어요. 아, 이것도 너무 멋진 애가 있네요. 라피드스타, 라피드스타라고 하는데요. 요거는 십만 원 합니다. 십만 원.
이것도 같은 라피드 스타인데요. 이거 십만 원이요. 네, 이거는 피가르, 피가르 대품인데요. 어우, 아주 뭐 포스가 장난 아닙니다. 피가르. 이거 오만 원씩 합니다. 피가르. 색감이 너무 예쁘게 물들었죠. 이게 이제 점점 까만 색으로 변할 거예요. 너무 예쁘죠. 피가르 오만 원이요. 이거는 슈퍼클론. 슈퍼클론 이거는 삼만 오천 원 합니다. 슈퍼클론 삼만 오천 원. 아주 쓰, 아유, 색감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농장에 오면은 너무 다 예뻐가지고 다 데려가고 싶어요. 이거는 마리아 에스피인데요. 마리아 에스피 이 두짜리입니다. 요거 오만 원이요. 마리아 에스피 이 두짜리 오만 원. 요건 밥그린 아주 대품인데요. 밥그린 대품인데 팔만 원 합니다. 팔만 원. 어, 이렇게 예쁘게 물들었어요. 근데 이런 밥그린이 꼭 생김새는 헬리아랑 비슷하게 생긴 것 같으죠? 밥그린 이런 거는 팔만 원 합니다. 팔만 원. 요거는 환엽 블랙퀸 대품이라고 하는데요. 아, 이렇게 새까맣게 물이 들었어요. 요거 이만 원 합니다. 이만 원. 요 아메스트로 이렇게 예쁘게 물들었는데요. 요것도 이만 원 합니다. 아메스트로. 이런 거는 푸에블라. 푸에블라인데요. 이거는 이것도 이만 원이요. 푸에블라 이만 원. 이건 로시아. 로시아 이것도 아주 멋진 애죠. 로시아 이거 사만 원 합니다. 로시아 사만 원. 이건 호주 아가보이데스. 이건 호주 아가보이데스인데요. 요거 오만 원 하는데 이렇게 쌍두예요. 쌍두 삼두 사두인가 봐요. 뺑뺑 둘러 아주 자구가 달려 있습니다. 어, 요거 너무 멋있네요. 요거 오만 원 합니다. 호주 아가보이데스 오만 원. 아주 자구가 뺑뺑 둘러 달려 있어요.
요거 도감마리아, 도감마리아 육만 원이요. 육만 원. 도감마리아 육만 원. 아우, 너무 예쁘죠. 와서 이렇게 창들을 보고 있으면 너무 예뻐가지고 예쁘다는 말밖에는 별로 할 말이 없는 것 같아요. 아, 이거는 뭔데 이렇게 대품인데요. 에굴라시아, 에굴라시아라고 하는데 이건 아주 커다란 대품입니다. 이거 삼십오만 원 하네요. 삼십오만 원. 아, 요 립스틱 너무 예쁘네요. 요 립스틱 요거 만 원 하는데요. 아, 너무 예뻐요. 이렇게 색감이 예쁘게 드는 거 봐요. 립스틱 만 원이요. 이렇게 조그만 새끼를 하나 다른 것도 있어요. 요건 에케마리아, 에케마리아 사천 원이요. 에케마리아 사천 원. 요거는 플로리티디 팔천 원 합니다. 아, 색감이 너무 예쁘죠? 플로리티디 팔천 원이요. 여기 샬롬 다육농장은 택배만 하십니다. 방문 판매는 하시지 않고 택배만 하시는데요. 이렇게 아주 너무너무 창 기르는 전문가시기 때문에 너무 예쁜 창이 많아요. 이건 치와와, 치와와 이거 삼천 원 합니다. 치와와 삼천 원. 이거 핑크팁스, 핑크팁스 이것도 삼천 원이요. 핑크팁스 삼천 원. 요 바닐라비스, 바닐라비스 요것도 오천 원 합니다. 바닐라비스 오천 원, 이렇게 오천 원 하고요. 요렇게 군생덜 이런 거는 만 원 합니다. 바닐라비스 이렇게 좀 커서 군생덜은 만 원이요. 팔천대 철화 요거는 만 이천 원 합니다. 팔천대 철화 만 이천 원. 아, 여기 아주 멋진 애가 있습니다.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요거 십만 원 하는데요. 너무 멋있습니다. 아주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아주 굉장히 큰 대품에, 대품 분에다가 이렇게 심었는데요. 요거 엄청 큽니다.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십만 원이요. 네, 요거는 질리언 금이라고 하는데요. 질리언 금 이거 삼만 원 합니다. 질리언 금 삼만 원. 아, 예쁘죠? 짱짱하게 생겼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까지 똘이사랑이었습니다. 살롬 농장에 택배 주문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